이제 곧 들어가십니다.
자, 피터팬 들어갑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닥터 피터팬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인터벤션 시술을 여러 이제 대학병원 교수님들, 실제 인터벤션 하시는 전문가들과 함께 경험을 공유하는 그런 심포지엄이 있는 날입니다. IGET 심포지엄이라고 해서요. Image Guided Endovascular Therapy입니다. 그러니까 이미지를 보면서 혈관 안으로 치료하는 지칭하는데요. 그래서 이름을 이제 IGET이라고 정했습니다. 13번째 IGET 심포지엄에 저희 민트병원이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하고 부산대병원, 그 민트병원 세 곳에서 라이브를 진행하고, 지금은 세브란스 병원에 여러 이제 선생님들이 모여서 영상으로 보면서 서로 discussion하고 경험을 공유하게 됩니다. 자, 라이브 하는 시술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라이브 하느라고 정신이 없네요. 지금 라이브 심포지엄 준비 팀들이 와서 열심히 세팅을 다 끝났고요. 이제 저는 첫 번째 시술 환자 끝나고 지금 우리 작전 회의 중입니다. 자, 오늘 심포지엄 어떻게 잘 보여줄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하지정맥류 라이브 심포지엄 중입니다. 지금 들리는 소리는 연대 강당에서 실제 강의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한쪽에선 강의 듣고 한쪽에선 라이브 시술을 보고 복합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오는 그 하지 동맥 협착증에 대한 intervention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 원장님 지금 진행 중이고 좀 있으면 라이브 방송으로 이제 심포지엄 쪽 연결을 할 겁니다. 지금 안에 카메라 보이시나요? 네, 카메라 준비도 다 돼 있고요.
이제 곧 들어가십니다.
자, 피터팬 들어갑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민트병원 김재우입니다. 네, 제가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밖에 날씨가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이 좋은 날씨에 열심히 공부하시는 여러 회원님들의 그 열기가 여기까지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계정맥류 환자 두 분을 이제 모셨습니다. 먼저 같이 시술 도와줄 우리 김유동 선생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김유동입니다.
김혜지 선생하고 박설준 선생님, 콘솔, 네, 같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환자분께 이 시간 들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먼저 환자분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첫 번째 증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끝을 좀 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접근하다 보니까 끝이 약간 펴준 게 더 좋아서 이런 형태의 카테타를 저희는 사용하고 있고 4 French 100cm짜리 카테타입니다. 지금 이제 아직도 renal vein까지 selection 되어 있는 상태고요. Contrast. 네네. 시술하고 일단은 1시간, 최소 1시간 이상 bed rest를 한 다음에 퇴원시킵니다. 퇴원한 다음에는 저희가 그 다음 아침까지는 그냥 집에서 누워 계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까 그 조인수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contact 시간이 제일 중요한데 충분히 damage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follow 와서 초음파로 역류가 잘 차단되어 있는지 확인하고요. 또 이제 정액 검사상 이상이 있는 분들은 3개월 뒤에 정액 검사 다시 해서 보통 정액 생성되는 기간을 저희가 100일 정도로 보거든요. 한 달 후에. 그리고 그때 변화를 한 번 더 체크하게 됩니다. 지금 6시 42분입니다. 라이브 심포지엄 무사히 잘 마쳤고요. 역시 라이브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시술 성공적으로 잘 마쳐서 기분 좋게 퇴근하겠습니다. 저는 바이크 타고 퇴근합니다. 닥터 피터팬이었습니다.